알투스 English 2021학년도 수능특강 영어 지구핵 시리즈 30강에 3번 들어갑니다. The anti-aging industry, 노화 방지 산업이 promote a particular image of longevity, 특정한 이미지의 장수 이미지를 홍보하죠. 당연히 주름 하나도 없는, 주름이 하나도 없는 그 50대, 60대 또는 40대 이런 특정한 이미지를 홍보하죠. 근데 longevity, 장수는 that is reduced to 환원되는 겁니다. 여기 줄어드는데 여기 환원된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To biomechanical processes, 생체 역학의 과정으로 어떤 레벨에, 세포 레벨에 세포 개선제, 뭐 T셀을 파괴하고, 예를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생체 면역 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막 이러면서 세포 레벨에서 환원되는 생체 역학 과정으로 환원시킨다는 얘기죠. 뭐를? 장수를요. 이러한 장수의 특정 이미지를 홍보하죠, 당연히. 여기서 환원된다는 게 무슨 의미냐? 실제로 장수라는 거에 있어서 A 영역, B 영역, C 영역, D 영역, E 영역이 있을 텐데 여기서 너무 세포 레벨의 biomechanical process A 부분에만 너무 초점을 맞추어서 모든 이 longevity가 A에 달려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건 환원론적 사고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지엽적인 부분을 전체 이유로 해석한다는 의미예요. 그런 의미의 reduced, 줄어들게 된다라도 그냥 이해하셔도 됩니다. 일로 줄어들어서 여기로 가요. 이런 식으로. 멋진 말로는 물론 환원되는 longevity, biomechanical process로 환원되는 장수의 이미지를 촉진시킨다. 이게 물론 정확한 해석은 맞습니다. Such discourse, 그러한 담론, discussion, 담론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그냥 argument, 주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와 같은 주장 뭐요? Longevity가 biomechanical process로 환원된다라는 주장이 focuses on longevity, longevity에 주목하는데요. 뭐로써? 개인 신체의 전투, 뭐에 대해서? 노화에 대한 전투. 뭐라기보다는요. Considering aging in broader social and historical context. 노화를 좀 더 넓은 사회적, 역사적 맥락에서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전투예요. 개인의 몸의 전투예요. 아까 세포 레벨의 전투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In an era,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 When care of self, 자신의 돌봄, 자기 스스로 돌봄이 comprises 중요한 어휘입니다. A vast industry, 거대한 산업. 아까 어떤 산업이요? Anti-aging industry. 거대 산업을 구성하는 시대에서 healing through nutrition and healthy diets, 영양소나 아니면 건강한 식단을 통한 healing, 치료는 may seem too low-tech or slow, 너무 낮은 기술, 저급, 하이테크, 고급 기술이 아니에요. 저가, 예를 들어서 기술이 낮은 거예요. 급이 낮은 거예요. 또는 slow, 너무 느린 것처럼 보입니다. 왜? anti-aging에서 여기에 쉽게 얘기하면 보톡스 한번 맞으면 이거 다 없어집니다. 보톡스 한번 끝. 부작용이 있어서 그렇죠. Gaining broader cultural knowledge of medicinal foods. Medicinal foods. 약이 되는 음식이겠죠. 약이 되는 음식의 문화적 지식, 더 광범위한 문화적 지식을 얻는 것이 may offer. 약이 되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 김치, 발효 음식이니까 당연히 유산균이 풍부해서 영양, 건강에 좋겠죠. 이러한 지식을 얻는 것이 offer, 제공하는데요. 대안을 제시하는 겁니다. 뭐에 대해서? Anti-aging discourse, 노화 방지 담론에 대한. 근데 노화 방지 담론 어떤 이런 위에 앞에 나왔던 특정한 biomechanical process, 생체 역학의 세포 레벨의 개인적인 노화 방지 담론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는 겁니다. 뭐 하는 것이요? Medicinal foods. 이것이요. In which bodies are subject to biomechanical process. 종속되는 겁니다. 지배당하는 거예요. 뭐에 지배당하는? Biomechanical process, 생체 역학의 과정에 지배당하는 body, 이런 body가 생체 역학에 지배당한다는 노화 담론에서요. 자, 여기를 조금 깨끗하게 한번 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anti-aging 담론이 어떻게 된다고요? 세포 레벨의 생체 역학의 과정인데 그렇게 보는 것을 이제 한번 전환하는 거, 대안이 될 수 있는 걸 제안하죠. 뭐로써요? Medicinal foods. 약이 되는 음식이요. Traditional system of medicine offered. 전통적인 의학 시스템이 제공하는데요. 통찰력을 제공하는 거죠. 근데 그 통찰력은 관찰에 기반한 거예요. 뭘 관찰해요? Subtle interaction.
묘한, 정교한, 세밀한 interaction of food and environment of human bodies. 음식과 그 다음에 인간 신체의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관찰한 것에 기반을 둔 insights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여름에 예를 들어서 뭐 봄나물을 먹으면 비타민을 겨울 내내 약간 부족했던 비타민 D, 비타민 B, D, 비타민 B, C 그냥 막 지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비타민을 보충할 수 있어요. 이런 식의 관찰에 근거한 통찰력을 제공한다는 얘기죠. We can greatly influence our well-being. 우리는 엄청나게 우리의 행복, 우리 아니면 삶의 복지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식단을 통해서요. 그리고 nutritional knowledge, 영양학적 지식을 통해서요. Not just consuming directly supplements. 뭐를 통해서가 아니라요. Dietary, 식단, dietary supplement는 영양 보충제 얘기하는 겁니다. 영양 보충제를 소비함으로써가 아니라, 이래서가 아니라 뭘 식단과 영양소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웰빙을 향상시킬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얘기죠. Longevity is not guaranteed. 장수가 보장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the possibility of accessible self-managed care, 접속 가능한, 실행 가능한 의미입니다. 자기 관리, 자기 관리입니다. 자기 스스로 managed 하는 관리. On a daily basis, 매일, 매일 뭘 통해서? Through attention to one's food, 음식에 대한 관심을 통해서, 음식에 대한 knowledge를 통해서, 이런 음식에 대한 관심을 통한 매일의 자기 관리 가능성이 복잡하죠. 매일매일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관리하는 것이 이게 우리말 스타일입니다. Can enhance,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을 enhance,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향상시킨다는 의미겠죠. 그럼 여기서 어휘 같은 경우 노란색으로 좋은 어휘들이 있고요. 특히 거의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는 건 alternative, enhance, 그 다음에 subject 이런 것도 사실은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지난번 1, 2번 지문과는 상당히 차이가 나는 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주제 문제를 찾기는 그렇게 까다롭진 않았지만 실제로 이거를 어휘 문제나 빈칸 문제를 내고 싶으면 상당히 출제하기 매력적인 지문이 될 수 있습니다. 잘 확인해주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산균의 아버지 일리아 메치니코프 이야기입니다. As early as 1907, 1907년쯤 one prominent Russian zoologist, 동물학자입니다. 동물학자예요. 일리아 메치니코프 began to question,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If the all bacteria are bad orthodoxy might be flawed. 이러한 정설이 혹시 결함이 있는지 아닌지, flawed, 오류가 있는지겠죠. 어떤 정설이요? 모든 박테리아는 나쁘다. 박테리아. 박테리아입니다. 박테리아. During the corona, 아, 코로나 죄송합니다. Cholera epidemic, 콜레라 바이러스, 콜레라 전염병 시기에 1892년 프랑스에서 메치니코프 박테리아를 혼합했습니다. In a petri dish, petri dish예요. 뭐 이런 얇은 그 배양성 그 요새 잘 기억나실 겁니다. 세균 배양하는 접시죠. 그래서 발견했어요. 일부 박테리아가 stimulate, 자극시키는 거죠. Cholera growth, 콜레라 성장을 자극시키고 하지만 놀랍게도 다른 박테리아가 그것 콜레라의 성장을 막는다는 것을 또 발견했네요. 어떤 것은 콜레라를 성장시키기도 하지만 어떤 박테리아는 콜레라를 성장을 막는다는 얘기겠죠. 막아요. 성장을 막아요. 저하시킨다. 막아. Yet this 이런 거 어떤 거는 good, 어떤 거는 bad 박테리아라는 것이 그가 의혹하게 의심하게 이끌었다는 얘기입니다. This led him to speculate. 인지 아닌지 아까 if하고 똑같죠. Swallowing some types of helpful bacteria. Swallowing 삼키는 거죠. 뭐 복용하는 겁니다. Intake 하는 거예요. 어떤 도움이 되는 일종의 박테리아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인지 아닌지 의혹했다는 얘기죠. 뭘 위해서 도움이 된다고요? For preventing deadly disease. 그 심각한 치명적인 병을 preventing 막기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He was also struck. 생각했다는 얘기입니다. By the fact. 이 사실을 생각했어요. 이 사실에 의해서 struck. 두드려 맞았어요. 머릿속에 이 사실이 떠올랐다는 얘기입니다. That 어떤 fact요? 동격의 that이겠죠. 일부 사람들이 삽니다. To 사는데 to a ripe old age. 한참 엄청나게 쭈글쭈글 늙을 때까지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harsh rural conditions 가혹한 지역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poor hygiene 그 안 좋은 위생에도 불구하고 이거 두 가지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이 두 가지는 가혹한 환경이에요. 그다음 안 좋은 위상이에요. 뭐하고 연관돼 있겠어요? 가난하고 연관돼 있겠죠. 가난하고 연관돼 있는 이 두 가지에도 불구하고 쭈글쭈글 늙을 때까지 산다는 얘기입니다. 장수한다는 얘기예요. In Bulgaria, 불가리아에서 그는 주목했습니다. 뭐가 있냐면 소작농이 있는데요. 소작농 당연히 가난한 농부들이겠죠. Farmers. 자기 땅이 없으니까요. In the Caucasus Mountain, Caucasus Mountain에 있는 소작농이 있었는데 주목했어요. Who lived beyond 100 years. 100살을 넘게 뛰어넘어서 사는, 산이 100살을 뛰어넘어 사는 게 아니에요. 100살, 산이 100살 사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죠. 산은 수천 년, 수만 년 이렇게 살 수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여기 who 누구라고요? Peasants, 소작농이죠. He observed that 그는 관찰했어요. 메치니코프 박사님이겠죠. 뭘 관찰했어요? The oldest villagers, 가장 나이가 많이 든 villagers, village 마을 사람이겠죠. Were drinking, 마시고 있었는데요. Fermented yogurt, 발효된 요구르트. 아까 요구르트죠. 이게 요구르트입니다. 요구르트, 요구르트. 발효됐습니다. Containing 뭐를? The bacteria. The bacteria 이름이 Lactobacillus bulgaricus. 박테리아 이름이죠. 아마 박테리아 학명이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이름을 가진 박테리아를 포함한, 그래서 bulgaris 유명한 이것도 있죠. 예전에. 요새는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메치니코프 suggested 주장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주장했죠. One secret to longevity, 장수의 한 가지 비밀 is 과거인데 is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이란 얘기예요. Consuming healthy bacteria, 건강한 박테리아를 소비하는 것이, intake 먹는 것이, swallowing 하는 것이 뭐의 비밀이라고요? 장수의 비결이 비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분명히 과거인데 사실이기 때문에 여기가 is입니다. History would prove him right. 역사가 그가 옳았다는 것을 증명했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잠깐 간단한 퀴즈 내면 여러분들은 좀 전에 봤던 3번 지문, 4번 지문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한다면 어느 게 더 직접 연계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자, 4번 지문 같은 경우는 여기 어법 is 헷갈리죠. 그 다음 간단하지만 who 같은 경우도 사실은 요 앞에 peasants를 받으니까 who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struck 수동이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lead him to speculate 좋고요. 그 다음에 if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 의미 question 다음에 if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접속사, 관계사, 동사, 수동, 분사, to 부정사 다 각각의 문법사항 나오고요. 그쵸? 그 다음에 longevity 어떤 문제 유형을 내느냐에 따라서 3번이 손을 들어주는 분들 계실 거고요. 3번에 아 30강에는 4번이 더 직접 연계 가능성이 높다라고 손을 들어주는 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조금 내가 이런 불필요한 일을 뭐하러 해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지문을 선별하는 능력을 조금 조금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스스로 판단해 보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고요. 주제, 소재편 드디어 마무리됐습니다. 다음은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으로 금방 찾아오도록 할 테니 독해 연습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